한솔케미칼 2024년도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3.3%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5.3%가 증가했습니다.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11.6회전으로 산출되고 PBR은 1.64 상태입니다. 분석 결과 재고자산 변동범위 기준이 변경이 필요하다는 견해를 밝히고자 합니다. 한솔케미칼에 대한 사업의 개요를 찾아봤습니다. 친절하게 화학산업에 대해서 읽어봄으로써 좀 소양이 좀 올라가게 서비스를 해주고 있네요. 화학산업은 크게 석유화학, 정밀화학, 무기화학 등으로 분류되고 있으나 분야가 대단히 광범위하고 그 품목 또한 다품적인 관계로 화학산업 전반에 대한 시장 규모, 생산 능력을 종합하여 말하기는 어렵다. 어쨌든 당사는 과산화수소, 그 다음에 치아 황산소다, 그 다음에 PBO라는 걸 생산하고 있고, 제지 환경 제품으로 쓰는데 라텍스라는 게 있고 고분자 응집제 등이 있습니다. 또한 전자 및 2차 전지에 들어가는 박막 소재, precursor라고 되어 있네요. 또 디스플레이 제조에 들어가는 레진 및 QD 등 전자소재 제품도 생산하고 있다. 그리고 리튬이온 전지용 소재인 음극 바인더, 그 다음에 분리막 바인더, 실리콘 음극재 등을 개발 및 생산하고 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coughs> 2024년도 매출 내역을 보면은 제품이 꽤 다양하네요. 정밀화학 제품, 제지환경 제품, 전자 및 2차 전지 소재 제품 이렇게 돼 있고 상품도 있고 용역도 있네요. 5,848억 원의 매출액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상식은 탄소가 들어간 물질이 유기화학이다. 석유화학이 그렇죠. 석유화학이 중국에 밀리고 있는데 정밀화학, 무기화학은 어떤지 우리가 제대로 좀 방어해서 기업이 좀 잘 되길 바랍니다.
먼저 원가회계손익으로서 매출이 5,848억 원을 달성했는데 전년보다 3.3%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3.8% 더 감소를 시켰어요. Throughput상으로는 잘한 거고 원가회계는 재고의 감소는 매출 이익의 감소가 되겠습니다. 매출 총이익률 0.1%밖에 증가를 안 했고 매출 총이익률은 0.9% 하락했습니다. 판매관리비를 8.7% 줄였습니다만은 영업이익은 1,157억 원으로서 4.5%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영업이익률 0.2% 상승했습니다. 원가 생산성도 0.01포인트 정도는 상승한 거로 보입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2,252억 원으로 7.3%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율보다 더 증가했기 때문에 3.9% 플러스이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우리는 추론해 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 금액상으로 1% 증가했고 throughput율로는 1.4%가 하락했습니다. 운영경비가 0.9% 감소했고요. TOE 생산성은 1.48로 0.03포인트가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영업이익은 1,164억 원으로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6억 6,300만 원 더 이익이 났습니다. 이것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상품, 제품, 재공품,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14억 3,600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여기에서 가공비율을 곱한 것이 원가회계하고의 차이가 되겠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분석을 해보면은 A 재고자산의 변동 플러스 67억 원인데 플러스로 표현되어 있으면 재고가 감소했다는 뜻이고요. 원재료 및 상품 매입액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재고자산 변동 범위 기준이 일단 전체 재고자산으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2.3% 증가했고요. AB를 더한 매출원가 재료비는 7.7% 증가했습니다. 운영경비는 0.9% 감소했고요. 운영경비 2,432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508억 원을 뺀 금액인 1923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가공비율은 46%로서 1.3% 하락했고 상대적으로 재료 비율이 1.3% 상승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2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재고자산 명세와 비성분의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기준을 검증해 보면은 차이가 52억 6,500만 원인데 이것이 뭐냐? 그러면은 전체 재고자산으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BWCI의 증감액을 가감하면 일치해야 되는데 오히려 반대로 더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추적을 해보면은 미착품을 뺀 겁니다. 전체 재고자산에서. 그러면은 2023년까지는 맞고 2022년도에는 5억 5,400만 원이 차이가 나는데 요거는 추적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회사는 3 재고자산 변동범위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제외하고는 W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을 제외하고는 모두 불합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총 제조비용도 동일한 금액으로 차이가 납니다. 이게 이제 원재료의 미착품의 증감액의 차이가 되겠죠. 똑같은 금액으로 차이가 나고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는 일치를 합니다. 2022년도 거 빼놓고는 현금식으로 읽으면 현금이 13억 4,100만 원이 들어왔으면 재고가 그만큼 감소하면 되는데 15억 2,500만 원 감소를 해가지고 1억 8,300만 원의 재고가 더 감소했는데 이게 뭐냐? 그러면은 재고자산 평가손실액이 되겠습니다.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628억 9,300만 원 집행이 돼서 8.2% 감소했고 직원 수는 4명이 감소했어요. 그러나 평균 1인당 평균 임금은 7.6% 하락했습니다. 자, 임금이 깎였냐? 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 요게 4명이 감소한 것은 결과론적인 걸 거고 고찬 고임금 사원들을 내보내고 젊은 신입사원들이 들어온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평균 임금이 2022년부터 조금씩 그 임금이 삭감되고 있습니다. 운반비는 5% 증가했고요. 전력 및 연료비가 크게 많이 나가는데 2.7% 그래도 감소시켰습니다. 지급수수료 7.2% 증가했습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재고 회전율은 11.6회전으로 상승을 했고요. Throughput율은 거꾸로 1.41%가 하락했습니다. 역방향이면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일단 세웁니다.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은 4.7% 감소시켰어요. 차입금 및 이자 포함해서 갚아가지고 레버리지율이 내려갔습니다. 이자 보상 비율은 늘어났고요. 투하자본 이익률은 0.1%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네 분면 중에서 역방향 세 번째에 해당하는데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우는데 이것을 반증하려면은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인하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증거를 대려면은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로 해서 상승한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원재료 가격이 하락했냐 아니고 단순 평균으로 2%가 상승했어요. 그리고 판매 가격은 무려 12.5%나 하락했는데 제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만 얘기한다는 게 이게 좀 대표적인 샘플로 전체를 대변할 수 없다. PBO라는 게 일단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내용을 요약표를 만들어 보면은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판매 가격이 하락해야 반증이 되는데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고요. 판매 가격 하락은 했습니다. 이렇게 크게 내려갔는데 전년도는 원재료 가격이 내려간 만큼 판매 가격은 또 그렇게 안 내렸기 때문에 아마 판매 가격 인하 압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게 PBO라는 건 단일 제품만 얘기했기 때문에 전체를 대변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공시제품 샘플이 전체를 대변할 수 없다. 그래서 이제 분석의 한계를 말씀드립니다. 전년 매출 실적이 103.3%가 나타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추세대로 간다고 좀 단순 예측, 확률론적으로 예측을 해보는 거로 했습니다. 운영경비 기준으로 0.9%가 실적은 내려갔는데 추가로 0.5% 내려간다고 예상을 했을 때 영업이익은 5%만 난다고 보면은 5,923억 원의 매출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이 5,920억의 가까운 매출 재료비를 산출해 내려면은 한 1.5%, 그리고 그 매출 재료비율은 하고 그 다음에 throughput율은 그대로 가는 조건에서 5,936억 원 정도 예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사 목표가 5,930억으로 결정이 된다면 예상이익은 1,224억 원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실행 계획에 있어서는 재고 회전율이 12.6회전 했었는데 조금 더 노력을 해보자. 12회전. 생산을 줄이든지 아니면 판매를 더해서 줄이든지, 또 세 번째는 그 두 가지의 복합적인 원인이든지 결과적으로 복합 원인에 의해서 매출의 개념은 6,164억 원까지 올라가는 효과를 내 가지고 운영경비를 1.6% 증가시킨다 하더라도 영업이익은 1,332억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판매 예측도 트렌드 형성이 되는데 재고가 감소했죠. WCAI가 재고 회전율은 상승했다는 거 확인이 됐고, Throughput 영업이익보다 이익이 더 증가합니다. 그리고 판매가는 원가액보다 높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현금 재무제표로서 EAT 세후 현금 순이익은 1,583억 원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2번 EMS 영업활동으로 전체 유입된 돈은 1,962억 원이 되고 최종 498억 원의 현금을 벌었습니다. 자본적 지출에 848억 원의 투자가 있었습니다. 전년도에도 982억 원의 투자가 있었습니다. 잉여현금으로서 채권자 잉여현금 흐름은 381억 원을 가져가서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19.7%로 내려갔습니다. 지급이자율은 좀 올라갔네요. 주주잉여현금으로 41억 원을 그 주주들이 더 회사에 입금을 했습니다. 두 가지 합친 회사 잉여현금 흐름은 339억 6,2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 주주잉여 현금 흐름을 확인하는 것은 배당금 지급액으로 228억 원이 나갔고, 자기주식 취득으로 300억 원이 나왔고, 처분으로 623억 원이 들어왔고, 자기 주식 장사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주식 기준 보상거래 이게 53억 원이 현금이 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41억 2,200만 원의 주주 잉여 현금 흐름이 돈이 들어왔습니다. 이것을 요 잉여 현금 흐름은 주주 입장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41억 2,200만 원을 회사에 더 추가로 투자했다, 이렇게 해석이 돼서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주가는 12만 5,300원으로 연초보다 2만 8,000원 300원이 상승했습니다. PBR은 1.64 상태로 21%가 상승했습니다. 주주는 조동혁 씨가 7.5%, 조연주 씨가 5.57%, 연금공단이 9.96%, 이 제일 높은 비중을 가지고 있네요. 나머지 투자회사로서 VIP 자산운용, 베어링 자산운용, 블랙락, 노르게스 뱅크 등으로 많은 5% 이상 주주들이 많이 있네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